원래 삐딱하셨죠? 학창시절부터?
아니, 원래가 아니고 지금도 삐딱합니다. <laughs> 지금도 삐딱하고, 예.
네, 알고 있죠. 네.
이거 너무, 예, 뭐 이렇게, 그렇죠. 네.
네.
이게,
<laughs> 요즘 목사님께 가장 큰 질문거리는 무엇인가요?
음, 어,
내일 애 밥 못 해, 뭐 해주지 뭐 이런 거 말고.
네, 뭐 사실 그런 게 대부분의 <laughs> 고민이긴 한데, 저는, 어, 요즘 무슨 고민을 하고 살아가지?
<laughs> 네.
특히나 이제 좀 개인적인 차원을 벗어나서 큰 이야기, 담론들에서 내가 관심을 가진 게 무엇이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지만, 책을 낸 이후로 제가 좀 많이 고민하고 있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음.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립니다. 이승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laughs> 아, 오늘은 <laughs> 제가 제 본명, 네.
본명으로 가는 거예요? 일부러?
아, 이거 추천서 얘기하려면은 본명 얘기를 해야
아, 그러네.
아,
돼가지고.
네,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피디님도 지금 당황하셨어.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책이 읽고 싶어지는 랜선 책방, 일요책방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신기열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오늘 뭐 사실 인터뷰는 또 붉은 피디님 전문인데 제가 이제 또 친분이 있고 이따가 이유가 나올 거예요. 저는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인터뷰를 대화를 하려고 합니다.
아, 진짜요?
오늘은 새로운 신앙을 만나려는 당신에게라는 책으로 독자분들과 만난 신기열 작가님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신기열입니다.
인사해주세요.
<laughs> 했는데?
소개 한번.
네.
<laughs> 네.
아, 예. 저는 이번에 이 책을 감사하게도 이렇게 쓰게 된 신기열이고요. 서울에 있는 사당동에 있는 더봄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고 있습니다.
신앙에 대한 또 다른 해석과 마주하다. 네, 가장 이제 핫한 책인데 문제가 생겼죠? 네, 추천서 하나 때문에 책이 안 나간다는, 네, 풍문이 있는데 제가 분명히 말했어요. 저는 제가 오늘 저의 본명을 처음으로 밝힙니다. 저희 본명은 이승용인데요. 이 책의 뒤에 추천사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목사님과 우리 사장님 덕분에, 출판사 사장님 덕분에 제가 추천사를 써보는 영광을 안게 됐는데 어쨌든 그 얘기는 차차하기도 하고요.
네.
어, 이 책을 쓰시게 된 또 동기나 배경 이런 것들을 조금 듣고 싶어요.
어, 이렇게 뭐 책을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쓴 건 아니고요. 음. 교회에서 새로 오신 분들이 조금 눈높이를 좀 맞추고, 어, 용어에 대한 이해의 높이를 좀 맞추려고 성경 공부 이런 것들을 오시자마자 하고 있는데, 그 이야기들을 매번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되게 작거든요.
음.
그런데도 막 두 명, 세 명씩 돌아가면서 매 분기마다 듣, 듣게 되니까 할 때마다 이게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글로 적어가지고 읽어보세요 하자 라고 하, 해서 원고를 만들었는데, 원고를 쓰고 나니까 이제 주변에서 아까우니까 한번 어디 이렇게 보내봐라 해가지고 제가 지우 출판사에 연락을 해서 감사하게도 대표님이 잘 받아주셔서 출간까지 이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부끄럽지만 제 추천사에서 제가 제 대학 시절에 음. 그런 얘기를 좀 했잖아요. 음. 어떤 교수님께서 저한테 툭 던지신 한마디가 말 건네미 제가 정말 확 바뀌게 된 음.
음.
계기가 됐거든요. 이 책을 읽고 나서 저의 딱 그 리뷰, 그 소감이 딱 그 감정이었어요.
음.
왜냐면 이따가도 또 다시 질문 드리겠지만 작은 제안, 그리고 개인적인 이야기, 음. 이것들이 제가 저 원래 좀 약간 쌈마이니까 네, 편하게 하겠습니다.
음.
너무 지식적으로 화려하고 뛰어나고 막 앞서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이렇게 좀 무례하거나 뭔가 너무 거칠다고 느껴질 때가 많은데 음.
음.
사실 이 내용이 굉장히 좀 그런 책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나가 있는 책인데 작은 제안? 어, 굉장히 막 겸손. 어, 이게 저한테는 굉장한 감동이었어요. 정말로.
아,
예. 그래서 실제로 그런 분이신지 이런 게 좀 궁금하고, 아, 농담이고요.
네. <laughs> 네.
저의 질문은 어떻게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지?
<laughs> 네.
열려있는 굉장히 유연한 신학, 유연한 신앙으로 가게 된 과거의 경험이 있으신 건가요?
음. 뭐 저는 인생에 그렇게 큰 굴곡이 이렇게 있었던 사람은 아니어서 뭐 이렇게 <laughs> 네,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부럽네요.
그래서 이렇게 뭐 신앙이 급격하게 변화했다 이런 기억은 잘 없는 것 같고, 그때그때 만나게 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공감 능력이 떨어지지만 공감하려고 노력하려는 시도들이 조금씩 조금씩 저를 좀 바꿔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꼭 하나 꼽으라면 그래도 이제 아, 세월호 사건이 좀 큰 전환점이 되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뭐 개인적으로 그때 제가 이제 신대원을 다닐 무렵, 마지막 다닐 무렵이었고, 네네네.
아, 음. 신학대학원. 네.
그리고 저희 첫째가 태어나서 아직 한 달 딱 정도 됐을 무렵.
음, 음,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공감 능력이 별로 안 좋은데, 그 사건을 처음 뉴스로 접했을 때 평소대로라면 아 그냥 좀 안타깝고 너무 슬픈 일이구나 했을 이야기가 아이를 낳아보니까 처음으로 막 너무 절절하게 삶에서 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데 제가 그 당시에 그 성균관대 기독학생회라고 선교단체에서 지도 전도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 일이 있은 이후에 이틀 후에 제가 거기 설교를 또 하게 된 거예요.
아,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준비했던 설교 본문이 뭐였냐면 누가복음에 나오는 나인성의 한 여인의 죽은 외아들을 예수님 살려주신 이야기를 설교 본문을 준비했는데, 그걸 준비해놓고 설교 전에 지금 이 일이 세월호 사건이 터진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설교했다 하는 이 이야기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것이 과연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이야기가 오늘 듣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유가족분들에게, 그리고 우리 한국 사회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신학적으로 무슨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시작하면서부터 좀 이런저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너무 처음 듣는 얘기네요. 이게 전에 살짝 들었었는데, 예, 좀 이렇게 다다음날 설교까지 하고 이런 것들은 좀 못 들었던 것 같네요.
그러네요. 예. 예.
굉장히 큰 어떤 전환점이 됐던 것 같고, 좋은 말씀 잘 들었고, 근데 그래도 진짜 이유는 원래 삐딱하셨죠? 학창시절부터?
아니, 원래가 아니고 지금도 삐딱합니다. <laughs> 지금도 삐딱하고, 예.
네, 알고 있죠. 네.
이거 너무, 예, 뭐 이렇게, 그렇죠. 네.
네.
이게, <laughs> 이게, 아까 말씀하신 그런 지식이 충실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지만, 전 지식이 충실하지 않으니까 약간의 뭐랄까요.
<laughs> 네. 음.
면피일까요? 공격하지 마세요.
음.
약간 물타기를 해서, 네.
근데 그거 아세요? 지나친 겸손은 교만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전 겸손이 아니고 자기 거나 잘합니다.
아, 네, 그러시군요.
네. 네. 아, 근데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생각이 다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생각이 맞다 하지만 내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 맞지는 않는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는 사람이어서 저에게는 다른 어떤 주장이나 의견을 해도 저는 당연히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리고 비평하지만 그렇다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그 가치가 어, 무가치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혹은 내 이야기가 맞으니까 무조건 들어라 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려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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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작은 제안이라는 표현도 좀 그랬고, 개인적인 이야기라는 챕터도 그냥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들을 좀 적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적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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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한테 그때 그동안 저 만나면서 사적으로 용도사님 생각이 맞습니다 했던 얘기는 뻥이었던 거네요?
네네. 아니죠. 그, 거기한테는 맞는 거죠. 아, 나한테는 내 생각이 맞는 거죠.
아, 네네.
아, 상당히 많은 공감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만나고 있죠.
농담이고요. 네, 그럼요.
<laughs>
네. 어, 제가 독서 모임 진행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저랑 이 신 목사님은 독서 모임으로 만났고요. 모르는 분이었습니다. 제가 코로나 때 온라인 독서 모임을 했었을 때 오셨고, 제가 진행할 때 굉장히 삐딱하게 저를 힘들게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힘들게 할, 예, 작정이기 때문에 각오, 각오 되시, 있으시죠?
아, 저 삐딱하게 별로 안 했는데.
네, 저는 너무 술술 읽혔어요. 개인적인 후기는 음. 너무 술술 읽혔고, 아니요, 그건 아니고 동의, 뜨끄덕끄덕 동의되고, 음.
어려운 게 없으니까요.
그리고 제목이 굉장히 잘 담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동안의 맥락과 전혀 다른 새로운 세대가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연결고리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도표 같은 것들도 너무 쉽고, 저는 정말 이 책으로 독서 모임하는 청년회가 있거나 어떤 교회 모임이 있다 그러면은 정말 권장드리고 싶은, 저자분 앞에서 제가 무슨 상찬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음, 아, 감사하죠. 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저희 독후감이고요.
네.
질문을 불곤 피디님이 작성해 주셨어요.
네네. 네.
질문 자체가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음. 네네.
일요책방이기 때문에 책 마지막에 정리해 주신 도움이 되었던 좋은 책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음.
단순히 참고 문헌이라거나 추천 도서라는 식의 관습적인 표현을 쓸 수도 있는데 이런 표현 하나도 없이 이 책에 온기를 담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 표현은 목사님의 의도인가요? 아니면 편집자의 제안이었나요?
제가 처음에 이제 보내드릴 때는 다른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제 뭐, 제가 기억하기로는 언제쯤 한 번은 읽어볼 만한 책이라고 하고 이제 목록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렇게 제가 했던 이유는 <laughs> 저도 참고문은 잘 안 보거든요.
어.
주석, 이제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제 각주 이런 것도 잘 안 읽어보고, 저도 이제 독서 모임을 이렇게 여러 군데서 해보면 같이 읽으시는 분들이 어떤 학자가 이런 말을 했다 이런 거에 별 비중을 두지 않고 그게 뭐가 중요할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돼가지고 참고문헌이라는 말보다는 그냥 언젠가 한번 기회가 되면 이런 책들도 읽어보면 좋으시지 않을까라고 해서 목록을 적었는데, 그 말을 조금 더 온화하고 세련되게 우리 출판사 대표님께서 도움이 되었던 좋은 책들 이렇게 바꿔주시지 않았나.
음.
네.
야, 앞에 계시다가 오늘 뭐 굉장히 좋은, 네, 아, 오늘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아유, 원래 제가 상당히 존경하는. 네. <laughs> 네.
네. 저 같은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뒤에 어떻게 보면 신 목사님의 한 줄 평이잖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네. 네.
한 줄 평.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고, 이걸 보시면 신학적이든 철학적이든 그 폭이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으시다, 이분이.
아, 네.
음. 예, 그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불편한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도 충분히 불편한데. 네.
아, 그러세요? 네.
<laughs> 네.
자유주의세요?
아, 자유주의 아니죠. 네. 어, 제가 어디서 듣기로 자유주의라는 표현도 사실은 상당히 혐오스러운 표현, 그러니까 뭐 저는 이런 표현 잘 안 쓰고 싫어하지만 정, 스스로가 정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비하하면서 불렀던 표현이 자유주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어, 왜요? 음, 음. 아, 네, 네.
그래서
근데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네네.
네, 제가 지금 정통으로서 <laughs> 말씀드린 게 아니, 절대 아니고, 네, 너무 유연한 신앙이고 이 정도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이라는 생각이 저는 솔직히 들어요.
네네.
왜냐면 저는 뭐 사역을 하거나 제가 이제 그런 위치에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일반 그냥 사람, 그냥 독자 입장에서는 이 정도도 유연하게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점점점 이라는 생각도 솔직히 좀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이 책의 뒤에 꼭 예, 도움이 되었던 좋은 책들 목록을 읽고 거기에서 책만 읽으셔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 질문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던 좋은 책들 중에서 꼽아주셔도 좋고 그 안에 없어도 일요책방 시청자들과, 시청자들과 함께 읽으면 좋은 추천하고 싶은 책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굳이 신학책을 읽어야 할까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들지만 뭐 저는 그렇게 독서를 별로 즐겨 하진 않거든요.
어, 상관없어요. 네.
그리고 책 읽는 걸 상당히 괴로워하는 약간 주의력 결핍? 뭐 이런 느낌이어서 독서를 잘 하진 않지만 도움이 될 만한 책들에서 고르자면 저는 갈릴래아 사람의 그림자라는 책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음.
네.
어, 네.
소설의 형태로 일 세기 이야기를 재구성해 놓은 이야기인데 저자가 의도한 부분은 물론 다른 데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책에서 감동 깊었던 것이 마지막 부분에 등장하는 한 여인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뭐라고 할까요? 그 메시지가 규정되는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저는 그걸 읽으면서 많은 감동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약간 제가 이제 책에서도 언급했고 이 구절도 언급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인간을 중심으로 이해하는, 인간을 인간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예수님이 하고 계신다라는 그 발언들을 책에서 봤을 때 저는 기존의 약간 뭐라고 할까요? 신중심적인 사고를 벗어나서 인간에게 조금 더 초점 맞춰져 있는 방식으로 신앙을 이해하고 종교를 이해하고 예수님의 메시지를 이해한다라는 차원이 저에게는 많은 울림을 줬었던 것 같아서 제가 애정하는 책이고요. 책은 아니지만 제가 여기에도 적었지만 강의를 저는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는데 평연 아카데미에서 하는 해석학과 신약성서라는 한수연 박사님 하신 강의가 있는데 어, 엠피쓰리로 다 이제 강의를 지금에도 수강하셔서 들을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네네, 유료로 구매해서 예.
음. 유료로 구매해서 듣나요? 어, 예, 예, 예.
그 강의가 저는 어, 매우 저희 생각의 틀을 완전 흔들어 버릴 만한 그런 강의였다고 생각하고, 사실 해석학에 대해서 이제 여기저기서 많이 출판도 되고 책들도 나오지만 어, 대부분 저는 어느 정도 이상의 이야기를 많이 하지는 못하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음.
가다머라는 학자 이상의 이야기는 많이 담아내지 못하고 있는 반면에 그 강의에서는 그 뒤에 이야기 그리고 후기 구조주의에 대한 담론들을 조금 더 오해 없이 접할 수 있게 설명을 해주셨고, 어, 이것과 더불어서 또 말씀드리면 에라스무스라는 단체에서 이게 아마 후원자들에게 발행하시는 브릿지 총서인가요? 그게 제가 그거를 이렇게 해서 받고 있는데, 아, 저의 보잘것없는 후원금에 비해서 너무나 양질의 퀄리티의 책들을 매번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한 열다섯 권 정도 받은 것 같은데 그 책들이 너무나 많이 도움이 되고, 이 해석학에 있어서도 이제 에라스무스에서 보내주신 책들이 함께 읽으시면 너무나 좋은 시너지를 얻지 않을까.
네, 맞아요.
단순히 신학이 아니라 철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책들 같이 구독해서 읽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인문학신학연구소 에라스무스.
네네네네.
어, 저도 받아보고 있는데.
아, 너무 좋죠.
후, 같은 후원자였네요. 근데 저는 그치, 받아보, 받아보기만 하고 읽진 않았는데.
아, 근데 저는 너무 미안한 게 정말 소액을 제가 하는데 너무 막 많이 주셔가지고, 예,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어. 그, 이, 이참에 금액 좀 올리세요.
아, 예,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책이 잘 팔리면 제가.
네.
<laughs>
마지막 질문을 드릴게요.
네.
책을 즐겨 읽으시는 것 같고 좋은 책들의 도움을 받았다고 하셨지만 책 속에 담겨있는 질문들을 보면 텍스트를 통해서만 나올 수 없는 질문이라 생각됩니다. 삶에서 또 우리가 몸담고 있는 사회 속에 녹아 살며 가지게 되는 수많은 의문과 역설에서 비롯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요즘 목사님께 가장 큰 질문거리는 무엇인가요?
음. 어.
내일 애 밥 못 해, 뭐 해주지 뭐 이런 거 말고.
네, 뭐 사실 그런 게 대부분의 <laughs> 고민이긴 한데 저는 어, 요즘 무슨 고민을 하고 살아가지?
<laughs> 네.
특히나 이제 좀 개인적인 차원을 벗어나서 큰 이야기, 음. 담론들에서 내가 관심을 가진 게 무엇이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지만 책을 낸 이후로 제가 좀 많이 고민하고 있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단순하게 정리를 하면, 왜 다른 생각을 말하는 사람들은 항상 자기 자신을 증명해야 하고 증명할 때는 예의 바르게 증명해야 하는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저는 요즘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책을 내게 되고 주변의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요즘 조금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은 많았지만 그분들이 너무 날카로우시다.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싫었는데 온화하고 친절한 언어로 써주니까 너무 좋았다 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저에게는 감사한 일이지만 저는 조금 마음이 많이 불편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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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제가 음, 최근에 들었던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뭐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죠.
음, 음,
어떤 단체에서 어떤 강사 목사님을 불렀는데 그 목사님이 어떤 주제에 대해서 되게 강하게 얘기를 하신 거죠.
음.
뭐 편하게 얘기해도 되죠.
아, 그럼요.
성소수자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강하게 얘기를 하신 겁니다.
어. 음, 음,
그들을 차별하는 기독교의 이제 많은 분들에 대해서 조금 잘못되었다라고 이제 비판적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그 모임이 끝나고 나서 그 단체에서 논란이 일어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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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 단체는 여전히 성소수자에 대해서 반대하시는 기독교인들도 있는데 너무 그렇게 강하게 얘기하시니까 조금 불편했다.
음, 음,
물론 그런 의견들이 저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래서 이제 거기서 결론을 내렸던 게 그분이 좀 어, 모두를 고려하시지 않아 주셨고 무례했다라고 결론을 내렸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그러면 그 이전에 오셨던 수많은 사람들이 성소수자에 대해서 혐오하고 배제하고 하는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안에 있었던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 분들이 느끼셨던 거는 무례라고 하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한 거죠.
음, 음,
이거랑 비슷한 예로 뭐 매우 큰 교회, 어떤 비교회에서 이제 어떤 분이 성소수자 관련해서 환대와 포용에 대한 메시지를 설교하셨더니 교인들에서 이제 반발이 일어나셔서 이제 그 설교 영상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일들이 몇 년 전에 있었죠.
음,
근데 그런 일들을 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그 영상들을 다시 내리면서 하신 말씀이, 우리들 안에 한 명이라도 이 일 때문에 상처받거나 속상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분을 위해서 내리겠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마치 그게 어, 모두를 고려하고 배려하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 오랜 시간 동안 그 교회에 출석하고 있던 성소수자들 그리고 수없이 강단에서 뭐 동성애는 죄다라는 말을 듣고 신앙생활을 해오셨던 그들은 평생 동안 받아왔던 그 혐오와 불편함은 왜 고려해주지 않는가?
음,
한 영혼이 귀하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그분들은 그 교회의 공동체원이 아니고 영혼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류의 이야기들을 저는 요즘 생각이 계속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왜 꼭 예의를 강요받아야 하지? 라는 생각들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대부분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 진보와 보수로 표현하면 너무 좀 단순한 거지만 그냥 쉽게 얘기하면 진보적인 어떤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왜 그렇게 무례한가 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그 얘기를 하시는 뭐 보수적인 분들이 나는 그래도 너희를 이해해 볼 테니까 나를 좀 설득해봐 라는 태도로 얘기를 하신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여기서 이미 갑과 을의 관계가 형성돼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자기는 대다수라고 할 수 있는 위치해가지고 새로운 생각들을 말하는 너희들은 나는 그래도 마음을 열고 포용해 줄 테니까 한번 얘기해봐 라는 고자세적인 자세로 접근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날카롭게 대하면 아니 나는 너희를 이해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나에게 날카롭게 이야기하느냐 라는, 조금 매우 좀 제가 신랄하게 얘기하면 나는 그래도 점잖고 포용력 있는 사람인데 너네는 왜 나한테 그렇게 해? 도와주려는 사람에게 왜 그렇게 라는 인식으로 저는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목소리들이 포용과 대화는 갑을 관계가 없어진 이후부터 시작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이야기가 좀 길어졌지만 네네.
아, 좋아요, 좋아요. 하세요.
저는 이런 생각들을 요즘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하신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동의합니다.
네네. 네.
동의하는데 그것과 별개로 다른 맥락에서 저는 유약하고 연약하고 아직은 자기 것이 확고하게 준비되지 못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음, 네.
네. 그런 사람한테는 그렇게 따지면 저는 과거에는 제가 무슨 뭐 갑을 관계에서 저 위치했던 게 아니고 제가 의대 학생이었는데 갑에 위치했던 분의 굉장히 다정한 한마디에 저의 모든 것이 논리가 무너져 버린 거죠.
음. 음, 음. 음,
그때 저는 굉장히 극우, 완전히 정말 근본주의 창조과학 신봉 신학도였죠.
음, 음, 음.
지금 저기서 막 광화문에서 스피커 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게다가 그, 그 전모 그분이랑 같은 교단이에요.
음,
제가. 그래서 말씀하신 어떤 그 쟁점, 핵심적인 사안에 있어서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음, 음. 음.
근데 그것과 반대로, 예.
음.
그리고 그거는 목사님 본인이 쓰신 이 따뜻, 따뜻함과 이 겸손함과 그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어떤 한 포인트를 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면 예를 들면 이 본인이 갖고 있는 굉장한 특징과 매력과 장점을 그거를 어떻게 보면 되게 굉장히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냥 그거잖아요.
음.
사람 대 사람으로서 너무 따뜻하고 너무 좋았어요.
음.
근데 그 얘기인데 왜 따뜻해야만 하는가?
음.
약간 이렇게만 또 갈 수도 있는 지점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왜냐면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저는 목사님과 독서 모임을 여러 번 하면서 이런 정말 치밀하고 날카롭고 급진적인 논리도 저도 보지만 또 굉장히 츤데레처럼 따뜻하신 걸 저는 알기 때문에 네.
음. 음. 아, 츤데레인가요?
아, 너무 츤데레시죠?
<laughs>
근데 너무 좋은 이야기고 너무 필요한 이야기고 지금 얘기하신 거를 얘기하시라고 일요책방이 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사실 여기 아니고서 이런 얘기 하실 자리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 저, 솔직히 어떤, 그래도 채널로서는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너무 말씀 잘해주셨고, 음. 근데 그냥 저는 그쪽 출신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로 따지면 거기서 이제 어쨌든 이게 이쪽으로 스펙트럼이 많이 이제 저도 넓어지고 유연해진 건데, 저는 그쪽에 있는 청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돌아온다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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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분명히 열려있다 생각하고, 근데 그 사람들을 바꾸는 방법은 말씀하신 대로 정곡을 찌르고 어떤 쟁점에서는 절대로 절대로 양보하면 안 돼요. 그건 말이 안 돼요.
음, 음,
예, 그거는 정말 내 정말 목숨과 <laughs> 봐도 바꿀 수 없는 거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측면에서 돌아오는 사람이 반드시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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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 생각하고, 너무나도 젊은 친구들이잖아요. 너무 젊은 친구들이고 뭐 너무 잘못한 친구들이 있고 말도 안 되는 친구들인데, 제 입장에서는 너무 싸잡아서 판단당하고, 근데 그 사람들 진심이거든요.
음, 음, 음,
진심이에요. 정말 아, 아시잖아요. 너무 진심이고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의 논리가 있는 거예요.
음,
네, 누군가 어떤 청년도. 근데 저도 제가 스물여섯 살의 신학생으로서 용도사가 그런 조롱과 그런 약간 야유와 멸시를 받았다면 더 이쪽으로 갔겠죠.
음, 음,
예. 그래서 그건 제 굉장히 주관적인 이야기일 수 있지만 이 책을, 이 책이 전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포장이 잘 돼 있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굉장히 급진적이고 굉장히 이 안에 위험한 내용들이 많은데 포장이 잘 돼 있어서 제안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쓰신 문체 자체가 작은 제안, 개인적인 이야기.
음, 음,
그 포인트에서는 저는 말씀하신 부분과 달리 너무나도 중요한 그 어떤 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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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글로서 저, 저도, 저 사람인데 제가 좋아하는 글이 있고 좋아하지 않는 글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따뜻한 글이라는 거는 저는 이 책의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그것과 별개로 말씀하신 부분에서 따뜻해야 되고 무례하지 않아야 되고, 그건 절대 아니죠.
음, 음,
그건 말이 안 되죠.
음, 음, 그렇죠.
무례할 수밖에 없고 무례해야죠. 네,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저희가 이런 토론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작가분 앞에서 제가 좀 오버한 것 같은데 편집 많이 해주시고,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또 질문 하나 더 할게요.
아,
그 다음 책은 차기작. 저는 개인적으로는 챕터가 있잖아요.
네. 네네.
이 챕터가 사실은 하나의 저는 신학의 어떤 그거잖아요. 쭉 어떤 분야가 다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
범위들이. 하나를 좀 더 구체화해서 들어가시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성경 해석에 대한 거.
음,
근데 말씀하신 거 보면 되게 해석과 이 상황, 현실, 텍스트, 내러티브 이런 게 굉장히 저는 가장 포인트가 아니실까.
음, 네네. 음.
예.
네. 사실은 저는 뭐, 그 출판사 인터뷰 영상 만들 때도 말씀드렸지만, 일 장이 가장 해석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뒤에 이야기는 저희 교회 기초성경 공부 교재다 보니까 그래도 기본적인 이야기들을 좀 이렇게 배열한 거고요.
조심스럽지만. 네.
아, 또 말 나온 김에 안타까운 게 이것들을 읽고 감사하게도 리뷰들을 많이 읽어주시는데 이 이야기의 내용들에 공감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물론 공감해 주셔서 감사하지만 이게 또 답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저는 또 위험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제 나가는 말에는 그렇게 썼거든요.
음.
진짜 이제 새로운 신앙의 시작은 이 책의 이야기들이 얼마나 단순하고 획일화된 이야기고 너무나 간단하게 이렇게 툭 던진 이야기인지를 깨달으면 그 시간부터 이 이야기들이 좀 분해되기 시작하고 비판도 하고 극복도 되면서 새로운 이야기들이 시작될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뒤에 이야기는 그래도 뭔가 좀 토대를 만들어 뼈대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전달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개인적인 이야기로 하신 것도 있겠네요.
네. 네네네.
아, 지금 말씀하셔서 더 이해가 됩니다. 아, 피디님 죄송해요. 너무 길지만 딱 하나지만 더.
네네.
네. 일요책방 구독하시나요?
아, 구독하죠.
네, 인증해주세요.
어, 뭐, 뭐, 뭐 드리면 되나요?
아, 농담입니다. 네, 농담입니다.
네. <laughs>
<laughs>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너무 색다른 <laughs> 경험이었고요. 네, 이렇게 우리 사적으로 자주 만나 보다가 우리 맨날 여행 가고 놀기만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니까 제가 워낙 부끄러움도 많은데 <laughs> 너무 좀 어려운 자리였지만 횡설수설했지만, 예, 그래도 같이 있어서 저는 재밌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한번 만날 수 있어서 좋았고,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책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예, 예, 책을 많이 보시면 안 됩니다.
당연하죠.
<laughs> 목 디스크가 와서 힘듭니다. 이런 책방인데 책 보지 말라고 해도 되나요?
아, 안 됩니다. 네, 편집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행복하게 삽시다. 네, 병에 걸리지 않고. <laughs>
끝나고 저랑 보험 상담 좀 이제 새로운 신앙을 만나려는 당신에게 라는 책을 쓰신 신기열 저자분과 인터뷰 했고요. 일요책방은 다음 주 일요일 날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